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말씀과 기도 예수인 63차입니다. 창세기 14장 구약 17면입니다. 창세기 14장 구약 17면. 약한 자를 강하게, 약한 자를 강하게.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부르셔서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아브라함의 생애 가운데 있었습니다. 창세기 14장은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는 놀라운 섭리와 인도하심의 장면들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반드시 자신의 성경을 펴고 보셔야 합니다. 내가 내 성경을 펴서 보고 읽을 때 주님께서 내 삶을 열고 주의 뜻을 가진 나의 인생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펴고 읽는다는 것은 주님의 뜻을 내 인생에 품고 살겠다, 그런 선포인 것입니다. 창세기 14장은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 4개국 시날, 엘라살, 엘람, 고임과 사해 도시 동맹 5개국의 전쟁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 전쟁에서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 승리합니다. 4개의 도시연합 메소포타미아 연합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해 동맹국인 5개 도시연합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이 패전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패전국인 소돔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포로가 되었고 여기에 소돔으로 갔던 롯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3장에 아브라함과 롯은 은금이 풍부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셔서 한 지역에 함께 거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선택권을 양보하고 선택권을 가진 롯은 눈에 보기에 좋은 땅, 물이 풍성한 소알로 이렇게 선택해서 가게 됩니다. 결국 소돔에 가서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의 자의적인 선택을 따라서 사는 인생에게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선택권을 양보했을 때의 아브라함의 인생에게는 고개를 들어 눈을 들어 네가 보는 동서남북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창세기 14장을 생각하면서 소돔에 갔던 롯의 인생이 이야기되고 있다. 이것을 보면서 여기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13장 12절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참 어떻게 저런 곳으로 가게 되었을까 이런 생각이 한편으로 듭니다. 창세기 14장에서 이제 롯이 당하는 환난, 어려움, 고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지키심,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14장에 이런 질문을 하면서 세 가지 질문을 하면서 살펴보고 함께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 4개 연합과 사해 도시동맹 5개 연합의 전쟁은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리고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14장 1절을 잠시 보시면 1절, 2절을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 엘라살 왕 이렇게 하면서 그돌라오멜과 4개의 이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을 1절에 말하고 2절에는 사해 도시동맹 5개 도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과 사해 도시동맹이 싸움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이 싸움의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다시 말하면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에게 이 사해 도시동맹이 조공을 바쳤던 것입니다. 13년 동안.
13년 동안 이 5개의 사해 도시 동맹 이 연합이 동맹국이 메소포타미아의 그돌라오멜과 연합한 4개 그 나라의 이 조공을 12년 동안 바쳤는데 이것을 이제 하지 않고 반역을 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반역으로 말미암아 전쟁이 일어났고 결국 그 전쟁에서 남부 사해에 있는 5개의 도시 동맹이 패하게 되었습니다. 5절 읽겠습니다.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결국 이렇게 전쟁을 해서 8절에 보면 소돔 왕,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쳤더니, 이 전쟁을 이제 하게 되고 결국 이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패하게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소돔에 가서 살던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이 포로가 되는 겁니다. 전쟁 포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두 도시연합과 동맹의 전쟁으로 인해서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이 승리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소돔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전쟁 포로가 되었다는 소식을 아브라함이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두 번째 조카 롯이 사로잡혔음을 전해 듣고 어떻게 하였는가? 삼촌으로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어떻게 해야 할까? 그 구하는 장면이 이제 13절부터 16절까지 나옵니다. 12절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13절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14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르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16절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크신 일을 합니다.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 사람의 별칭이 있었는데 히브리 사람이라는 별칭입니다. 13절에 나오지요. 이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히브리 사람이라는 것은 이주자 혹은 건넌 자, 강을 건넌 자라는 뜻이 있는 그런 의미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히브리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이주해 온 사람이라는 뜻이고, 그 강을 건너서 온 약한 인생이라는 대명사가 히브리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히브리 사람, 약한 아브라함을 어떻게 섭리하셨느냐? 집에서 길리우는 훈련된 318명으로 당시에 한 1만 명 가까이 되는 메소포타미아 도시연합을 찾아가서 이 밤의 기습으로 전쟁을 해서 조카 롯을 꺼내오는 거예요. 전쟁을 해서 조카 롯을 꺼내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승리했다라는 의미고, 약한 자를 하나님이 강하게 하셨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나라와 나라의 전쟁 속에서 아브라함이 나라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그 약한 자 히브리 사람이 강한 자, 나라의 기능을 하는 강한 자로 하나님이 섭리하셨음을 우리는 이 조카 롯을 구해오는 장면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을 강한 자로 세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때 사람을 건져내는 일, 사람을 구원하는 일, 이 일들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이 사실 앞에 참으로 하나님은 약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강한 자로 세우셔서 사람, 하나님의 백성 구원하는 자로 쓰실 것이다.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하는 본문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사건이 있습니다. 3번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자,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보겠습니다. 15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15절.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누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승리했다는 말이죠. 17절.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 부수고 돌아올 때에 이 메소포타미아의 4개 도시 연합 국가를 쳐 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소돔의 이 메소포타미아 연합국에 패했습니다. 그들로 포로가 되었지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기르고 훈련한 318명 데리고 저녁에 기습하여서 건져올 때에, 롯을 건져올 때에 이 소돔 왕도 건짐을 받았던 것이죠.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사웨 골짜기로 나와 아브라함을 영접하는 장면인 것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아브라함이 그냥 단지 강을 건너온 히브리 사람 정도가 아니고 이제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무시 못할 나라를 이룬 왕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신 은혜를 18절을 보겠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하나님의 제사장을 만나게 됩니다. 살렘 왕, 이것은 예루살렘의 약자이고 또 샬롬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이라는 뜻은 나의 왕은 의롭다. 의와 평화에 관련된 하나님의 제사장이 멜기세덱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멜기세덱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의 예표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지금 이 큰 전쟁을 치르고 승리하고 나서 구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표가 되는 멜기세덱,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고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의 복으로 찾아오셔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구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멜기세덱을 만나는 그 이 심오하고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이에요. 자, 신앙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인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자, 17절에서 계속 읽어 내려갑니다. 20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멜기세덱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그 멜기세덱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축복하셨는지 이야기하니까 아브라함이 10분의 1을 11조를 멜기세덱에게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예상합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큰 물질적인 부요와 또는 삶의 풍성함을 주셨는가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자, 신앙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신앙이냐? 21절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아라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통하여서 여기까지 왔는데 네가 주는 그 무엇을 내가 받는다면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업신여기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소돔 왕 네가 주는 그 무엇도 나는 취하지 않을 것이다. 받지 않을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영광에 흠집을 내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참 한편 돌아보면 우리가 이런 거 받아서 좋은 곳에 쓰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닌 거예요. 참된 신앙인의 모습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손상시키는 어떤 행동도 하지 않겠다. 절제와 끝까지 참는 인내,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는, 하나님만 영광되게 하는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을 아브라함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어떤 인생인가, 참 하나님께서 히브리 사람, 별 볼일 없는 사람, 강 건너온 사람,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크게 쓰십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쓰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약한 자를 강하게 묵상하고 선포하여 하나님의 서사로 전진하라. 이주자, 건너온 자, 히브리 사람 아브람, 무명의 사람 아브람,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집에서 훈련된 318명으로 당시 1만 명 이상이 되는 적을 무찌르고 조카 롯을 구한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무대에 강자로 등장시키는 대목이다. 이때 아브라함은 자신의 감사 대상이 하나님이며 인간 왕이 아님을 분명히 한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참된 신앙인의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이 우리에게 잘해줄 때도 있고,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사람하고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 영광이 되도록 그렇게 우리가 모든 영역에서 마음을 결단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 하나, 생각 하나, 행동 하나. 만약 그가 소돔 왕이 주는 그 무엇을 받았다면 지금까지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도 하셨고 인간이 도와줘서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셨다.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 이렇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읽고 기도합니다. 연약한 자를 택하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는 축복을 주소서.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는 축복을 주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 318명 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의 무대에서 약한 자가 강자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 드러내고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성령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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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 앞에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깨어있는 자로 주시옵소서.